제가 담은 김치의 장점은 간이 세기 때문에 김치찌개를 할 때 양념이 많이 필요 없어요. 그냥 참기름 한번, 한번 쭉 뿌려주고, 참기름, 후춧가루, 후춧가루는 좀 제가 많이 넣는 편이에요. 후춧가루. 이렇게 해서 그냥 볶아요. 여기에 고추장을, 고추장을 한 이만큼만 넣고 볶아요. 그냥 양념이 다 돼 있어가지고 뭐 열심히 볶아줄 필요도 없고 그냥 대충 볶아요. 볶으면서 옆에 물을, 물을 끓이고 있죠. 설탕을 조금 넣어요. 제가 김치 만들 때 설탕을 아예 안 넣기 때문에 찌개 할 때는 설탕을 조금 넣어요. 설탕을 그냥 대충. 원래 제가 곰탕, 곰탕, 곰탕을 여기다가 육수로 넣는데 곰탕이 다 떨어져가지고 곰탕이 없을 때는 다시다를 조금 넣어야 돼요.